와.
저 캐리거리 백이십오 미터 정도 보고 있어요. 저는 일단 타이밍을 제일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연습을 해요.
오, 타이밍.
이게 나가서 이제 좀 긴장됐을 때나 아니면 체력적으로 조금 컨디션이 떨어졌을 때 일단 템포가 안 맞고 좀 그런 타이밍이 제일 안 맞는 경우가 제일 크거든요.
아, 오, 맞아요. 음.
그때 제일 많이 하는 게 연습 스윙을 좀 백스윙 때 끊어서 내려오려고 연습을 해요.
음.
어, 조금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지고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일단 올라가기도 전에 마-, 먼저 내려오는 경우가 되게 급해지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백스윙 때 멈춰서 치는 연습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럼 연습생 땐 그렇게 하시고 본 이제
아, 칠 때는 아무 생각 안 하고 칩니다.
아무 생각 안 하고 그걸 그대로 익혀서 한다라는 거죠?
네. 연습 때는 실제로 이렇게 연습을 하기도 해요.
네. 어.
그냥 멈췄다가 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먼저 연습 스윙부터. 네. 분절해서. 어.
똑같이?
네, 똑같이. 음. <gasps> 와. 그러니까 연습장에서는 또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군요.
네.
결과가 너무 좋은데요? 방향 똑바로 갔어요.
어, 좀 이렇게, 이렇게 처음 하실 때는 공이 똑바로 안 가고 타이밍도 안 맞고 뒷땅도 나고 톱볼도 나는데 연습을 많이 이렇게 하시면 되게 일정해져요. 그냥 일반 공 치는 거랑 별반 다를 바가 없어집니다.
네. 와, good shot. 너무 예쁘네요. 예쁜 분이 또 예쁘게.
너무.